일단은 제츠가 혼자서 사루토비를 잘 막아주고 있고, 우승 카드 아닌가라고 했는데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물론 잘하면 좋을 수도 있죠. 잘, 조, 좋을 수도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앵벌이는 어, 어, 사루 일단 일행을 깎고 키레랑 사루가 조금 더 잘했네요. 일단 어 이거 이거 실수했어요. 아, 이거 제츠가 기가 막혔다. 아, 옛날에 저 조합으로 우승했다고 하네요. 저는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좀 그런 설명을 잘 해줘야 돼요. 조충술 좋고요. 아, 이거는 근데 좀, 아, 스킬 배합이 조금 아쉽네요. 서로 약간 실수, 예, 약간 실수라고 봐도 되죠. 씨에스가 충분히 중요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 조금만 더 지켜보죠. 일단 킬러에이는 아, 지금 순신으로 잘 막아줬고, 이렇게 되면은 분단됐거든요. 분산됐는데 어, 지금 이거 좋아요. 이거 이런 거 좋아요. 제츠 이런 거 진짜 되게 좋고, 이러면 일행 까이죠, 제츠가.
음, 쳐맞는다. 아우.
네, 이러면 제츠 일행 까였고, 네, 네.
근데 이거 후반 가면요. 모래가 질 것 같네. 모래가 질 것 같네요.
아, 후반까지 가면은 근데 지금, 예, 예, 그쵸.
이게 실력이 둘 다 비등비등 하잖아요, 둘 다. 이거 거의 웬만하면 후반 가거든요, 무조건. 근데 후반 가면 사로, 사루토비가 쓰레기라서.
예, 아, 지금, 아, 네. 그쵸. 묶어, 그, 궁이 묶는 거에 좀 집중을 해야 되고, 중반을 빨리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키레가 또 십 레벨 때는 좋나요? 제가, 지- 네, 키레.
킬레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키레가 좋은 캐릭터 생각하는데,
좋은 캐릭인 거는 맞거든요.
키레가, 키레는 이옥하고 강화둔부터로 시작해가지고 저는 무조건. 초반에 좋은 캐릭터 아닌 것 같은데, 나는.
네, 초반은 조금 힘들 수 있, 근데 나루토도 초반에 좋은 캐릭은 아닌 것 같아서 충분히 키레가 나올 만은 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엔.
네. 음.
네, 그래서 키레를 뽑은 것 같아요. 그래서 키레를 뽑았고, 조금 중반을 도모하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네요. 예, 이거 절타 좋고, 일단은 먼저 모래가 이 킬을 가져갑니다. <clears throat> 키레는 그래서 뽑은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나루토가 아니라 초반 견제가 빡센 거였으면은 키레가 안 나왔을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높을 것 같아요. 예, 물론 다 잘하는 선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뭐 사, 시청자분들의 의견은 또 다를 수 있죠.
아, 시청자가 고수가 많아요.
예.
시청자가 고수죠.
그 뭐 롤도 보면은, 물론 그 여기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롤도 보면은
그, 그 있잖아요.
챌린저만 있잖아요.
첸, 첸, 첸 린저.
챌린저만. 예, 챌린저만 많잖아요.
채, 첸 린저.
예, 챌린저.
채팅 린저.
아, 물론 여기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여기는 진짜 실제로 잘하는 분들이 많고 판을 적어도 판을 볼 줄 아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예, 뭐 여기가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 자, 일단은 자, 어, 레벨 십이 됐을 것 같은데, 어, 키레가 수평을 못 썼어요. 이거 낌사 조심해야죠. 아, 일단은 식물, 아, 일단 이거 잡혔고, 이거 이러면 나루토가 그냥 앵벌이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아, 일단 부활석 버리고 죽었네요. 이거 무난하게 모래가 잡을 것 같거든요, 게임을. 일단 나루토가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 하, 빨리 이거 안 좋은 걸 해결을 해야죠. 일단 이 판, 아니, 그, 이거 게임 끝나고 나런을 오랜만에 할까? 저는 그냥 오랜만에 그냥 문명을 할지 나런을 할지 원래 하던 게임을 할지 좀 고민이 되네요. 나삼을 제가 나삼을 못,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아예 좀 건드리기 어렵다 싶은 게임은 잘 안 하게 되더라고. 좀 재미가 있더라도. 충분히 나삼은 재밌는 게임인데. 동구님 지금 현자 타임 오셨나요 또?
<clears throat> 아니요? 보고 있는데 돼.
<laughs> 아니, 말, 말이 너무 없으셔서. 일단 여기 그거 뭐냐, 암작을 해주고 있고, 여기 눈치챘거든요? 아, 지금 어떻게 먹었나요 조금? 지금 여기 서로 둘 다 물렸고, 아, 지금, 아, 낀 게 아니군요. 제가 잘못 봤네요. 여기는 꼈고, 여기 나선환 잘 썼네. 천재인데? 지금 보면은 암작을 여기는 나무가 여섯 개, 여기 나무 네 개, 다섯 개. 나무 자체는 비슷비슷하네요. 예, 서로 반반 가르는 것 같아요. 일단 나무는 서로, 예, 모래 잘해요.
와, 모래가 잘하긴 하는구나. 이 킬 먼저 가져갔구나. 그래, 결승전 올라왔는데 잘해야지.
그렇죠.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죠.
좀 비, 그니까 내가 원, 제가 원했던 그림은 뭐냐면은 조금 재밌게 트롤링도 약간 있어가면서 그걸 원했거든요. 뭔 소리인지 알죠?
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거 미나토, 아, 미나토란다.
그러니까 네. 네.
제츠 나루토 조, 조합, 저 조합 어디서 많이 본 조합인데.
예전에 결승에서 나온 조합이라는데요?
저 조합 괜찮, 저 조합이 그때 버그 걸려가지고 졌, 졌던 조합인데.
<laughs> 아, 저 버그 걸려서 저...
예, 둘 다 버그 걸려가지고. 제 기억이 나네.
아, 웃기네요. 아, 오늘 경기 자체는 재밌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게 좀 있어. 그러니까 그 자기가 완전히 질 것 같으면 좀 재밌게 해도 되는데, 그 충기 씨처럼 그 막 히나타로 막 최소한 히나타로 말도 안 되는 템을 가든지 뭐 그런 거라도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고 그냥 어떻게든 이기려고 하는 그런 게 좀 많이 보여가지고.
나삼이요?
아, 이번 대회 자체가 그 취지가 그런 취지는 아니었거든요.
아,
사실 노려, 노렸던 바가 그런 걸 노렸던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하는 걸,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다 잘하려는 걸 보여주고 싶었으면은 이 대이 대회를 하는 게 맞죠. 근데 그런 걸 노린 게 아니라서 조금 의도랑은 되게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거랑은. 자기소개도 그 좀 못한 김, 그, 그런 게 있었고. 일단은 킬러에이가 잘 컸어요. 킬러에이가 되게 잘 컸고, 이렇게 되면은 킬러에이가 완전히 캐리를 할 것 같은데, 나루토도 일단 이옥이 나왔고,
와우.
제츠가 이러면 너무 피해를 많이 볼 것 같거든요. 일단 이거는 피해야죠. 아, 못 피했고.
와우.
아, 이러면 모래가 너무 쉽게 가져가는데요. 어쨌든 저는 그런 걸 좀 생각해두고, 사람들이 막 못하면은 막, 아, 이 새끼 존나 못하네, 저 새끼 존나 못하네, 막 그럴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런 게 전혀 없더라고. 그러니까 한 번은 있었어. 내가 재밌게 해달라, 그냥 욕해도 되니까 어, 재밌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런 그림이 안 나왔죠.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왔어요. 나선수리검, 어, 속보 탐지에 더블유까지. 아, 좋습니다. 일단은 기술이 더 없, 없을 거기 때문에 피해야죠.
나루토 혼자서 뭔가를 해주기에는 어려움이 있고. 근데 경기 이렇게 흘러가면은 저는 파급력이 킬러 A가 더 클 것 같거든요.
이건 그냥 생각보다 많이 못하네요. 저 제츠 사람, 제츠가.
잘할 구도가 솔직히 말하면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잘 풀어나갈 구도가 잘 안 나온 것 같아서. 뭐 오기, 오기 하나라도 있어야 게임이 풀죠, 아무래도. 아, 오기 일단 하나는 나왔네요. 한 나왔고, 일단은 건식물을 조금 어쩔 수 없이 빨리 썼는데, 아, 그래도 땄네요.
와우.
다행히도. 일단은 조충술, 아, 조금 빨리 써줬어야 됐거든요, 이거는.
졸라 세다.
예, 지금 <laughs> 완전히 캐리하고 있죠. 지금 도망가야지, 이거는. 아, 자살을 했네요.
자살.
지금 킬러 A가 괴물이에요, 괴물.
괴물이야, 괴물.
서클릿이 나왔나? 피가 왜 이렇게 높아? 서클릿이 나왔네요. 예, 키레가 정말 잘해요. 잘한, 그 카운터성이 느껴지는 픽이기도 하고, 지금 픽이 그, 미, 그 나루토가 나오는 걸 보자마자 그 키레를 골랐거든요. 어, 진짜 생각도 있는 선수고 잘도 해주고 있어요. 자, 일단은 스턴만 걸렸고 guillotine drop. 아, 이거는 거의 경기가 끝났다고 봐도,
끝났네요.
예, 아까랑 다른 의미로 끝났죠. 예, 많이 차이가 나, 지금 나기 시작했고, 사루가 강화둔이 나왔거든요. 또 조금 뭔가 질게임으로 나루토를 뽑은 거는 있지만, 뭔가 여기에 글씨를 써준다든지 제 욕을 하셔도 좋고 뭔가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러니까 예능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했어요. 이런 판이 있으면 예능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썼으면 좋았을 텐데 뭐 어쩔 수가 없죠. 예, 본인이 그렇게 안 하겠다는데. 일단은 이거는 아, 탐지 쓰면서 갖고, 사루토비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못 잡을 것 같거든요.
그 나루토가 딜이 어, 지금 여기도 서클릿이 나온 것 같죠? 생각보다 킬러 A랑 앵벌이 아, 조금 차이는 나는데 조금 차이는 나네요. 오카나 정도의 차이는 나네요. 아, 절타. 근데 이거 마무리, 마무리는 못하죠?
솔킬, 솔킬 못 낼 것 같은데.
예.
네.
일단 돈을 빼는데 만족을 해야 되고. 아, 킬러 A를 지금 누가 잡아줄 수 있을지. 저거 못 건, 예, 못 건들 것 같거든요.
못 잡죠? 그냥. 와, 돈도 많아. 만 오천 원에 나무 열한 개야.
이러면은 폭도물보라를 생각하고 있고, 어, 이렇게 되면은 킬러 A가 피가 육천 정도 되거든요. 이거 돈 이천 원 정도 모으면 사루토비 아니면,
근데 우승하면 우승자 알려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완전히 익명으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공개하기가 좀 껄끄럽네요.
저,
일단은 나루토, 나루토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어, 잠깐만, 지금 어, 사, 사루토비가 오히려 죽었군요. 생각해보니까. 어, 제가 어, 이거는 좋죠. 좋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순신술의 속보까지. 어, 좋아요. 키레가 익명이에요. 익명인데
나는 유진이 같은데, 쟤.
아니에요.
근데 맞아도 안 내라 할 거잖아요, 어차피.
아, 그렇긴 하죠. 근데 진짜 아니에요. 이건 제가 말할게요. 포기했어요. 그 노유진은 포기했어요.
대회요?
예, 원래 나와야 되잖아요. 원래 사, 세 구도로 나눠지거든요, 이게. 원래 그림이 뭐냐면은 점수제로 해가지고 한 번씩 경기를 나눠서 하는 건데 지금 아예 포기했기 때문에 절대 그럴 일이 없죠. 절대 이 사람일 리는 없어요. 그래서도 안 되죠. 포기를 했는데 또 나와, 익명으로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전혀 관심이 없었군요. 그럴 수 있죠.
대회요?
네.
<laughs> 아, 네. 저 진짜 이번 대회 하나도 관심 없었어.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좀 약간 음.
아, 우승했으면 됐잖아요. 옛날에.
<laughs> 진짜 철저하다.
옛날에
와, 진짜 완전 자기 위주인데? 아, my way다. 진짜 개쌍 my way시네요.
저 뭐 나선대 두 번이 우승했는데 뭐 하면 됐지 뭐.
네, 알겠습니다. 일단 폭도 물보라가 나왔고요.
한창 사람 많을 때 우승했는데.
어, 와, 피가 육천오백이죠?
폭도 물보라.
러폭도가 나왔네요. 러폭도.
러폭도요?
아, 진짜 저는, 아, 그거 뭐냐, 나삼 사람들이 그거부터 느꼈던 게 뭐냐면은 좀 문화생활이랑 동떨어져 있다고 해야 되나? 물론 저도 그 불법충이기 때문에 좀 그런 거랑 거리가 멀기는 한데,
로폭, 로폭도가 뭔데 갑자기 문화생활이에요?
아니 그니까 전체적으로 아, 그 제가 복면가왕식으로 해야 되니까 아이디를 가려달라 그랬어요. 대부분 출연자한테. 근데 복면가왕이 뭐니?
네. 아, 그걸 모를 수가 있나?
아니 대부분이 그랬다니까?
아, 진짜로?
예, 거의 오십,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보면가는 몰라?
예, 복면가왕이 뭐니?
집에서 뭐 게임만 해?
아니 그니까 나중에 아니 그니까 나중에 자기가 막 노유진 씨도 참고로 일 회 대회 때 자기 정체를 좀 많이 까발리고 다녔거든요.
집에서 안 나가? 히키코모리야? 쟤네들?
제 보는 앞에서도.
음.
그래서 아니 왜 정체를 드러내놓고 하냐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복면가왕, 복면가왕처럼 자기 정체를 숨겨야지 왜 정체를 까놓고 다니냐고 했더니 복면가왕이 뭐니? 그럼 내가 뭐라고 <laughs> 말해줘야 돼 거기서. 미친, 미치는 줄 알았다니까. 아, 그리고 러브라이브, 러폭도가 뭐냐고 했는데 러브라이브 알죠?
그, 그, 그거, 니코니코니.
예, 그쵸, 그쵸. 예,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을 러폭도라고 하는 거죠.
네. 러폭도요?
예, 폭도.
러브라이브 폭동들? 아니다, 뭐야?
아예 뭐 그런 식의 의미죠. 그러니까 어 그림,
아. 그게 인기가 많아요, 러, 러브라이브? 나 그 김희철이 해, 해서 본 건데.
아니 일부한테는 뭐 인기가 존나 미친 듯이 많긴 하지만 그렇게 인기가 <laughs> 좋다고는 보기 어렵죠.
근데 만화 보는 것도 괜찮은 취미인데, 그러니까 막 베개 사고 이런 건 좀 저도 이해를 못 하는데, 막 피규어 막 빨고 막 그런 거는 솔직히 이해 못 하는데.
나쁜 취미는 아닌데. 네.
아, 게임 끝났네요.
아, 지지 나왔네요. 저는 개인적으로